Not P면 not Q이기 위한 필요 조건. 이걸 대우를 먼저 해볼게요. Q이면 Q는 P이기 위한, 어, 이게 순서 바꿨어요. 필요 조건이 되는 거죠. 필요 조건이에요. 필요는 앞이 더 큽니까? 뒤가 더 큽니까? 앞이 더 크다라고 했죠, 선생님이? 어, 이렇게 되면 되는 거예요. 얘도 똑같아요. 뭐 P의 여집합, 앞이 더 크면 되는 거죠. Q의 여집합, 필요 조건이니까 앞이 더 이렇게 크다. 그럼 이제 여집합을 취해주면은 이렇게 이쪽 포함관계 바뀐다고 그랬죠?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어, 여기랑 똑같잖아요. 지금 Q가 더 크다는 거죠. 결론적으로 Q가 누구를 품어주고 있다? P를 품어주고 있다. 그런 걸 찾아주면 되겠죠. Q는 P의 여집합을 품어주고 있다. 잘못됐죠? P는 Q의 여집합을 품어주고 있다. 아니죠. 이것도. 겹친 것은 P다. 맞네요. 음. 두 개를 겹치면 P가 되는 거죠. 어, 얘는 P의 여집합과 P의 여집합과 Q를 겹치면 공집합이다. 아니죠. 이런, 이런 부분이 있죠. 그 다음에 Q의 여집합하고 P를 합치면 전체집합. 아니, 요걸 지금 포함하고 있지 않잖아요. 요쪽 부분을. 그러니까 요것도 잘못됐네요. 삼 번.